안녕하세요, 불도저입니다. 어, 어제 제가 신규 지표를 공유를 해드렸잖아요. 어, 그래서 그 신규 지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 매매법 적용하는 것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일단 기존 엠에이씨디와 음, 제가 이제 공유드린 custom 엠에이씨디가 뭐가 다른지 한번 봐볼게요. 기존의 엠에이씨디는 이 oscillator가 어떻게 작성이 되냐면 어, 이렇게 골드 크로스가 되면 이 oscillator가 이렇게 영선 위에 이렇게 작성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되면 영선 아래에 이렇게 oscillator가 이렇게 작성이 되죠. 음, 그래서 이, 이 oscillator는 MACD 선과 이 시그널 선이 골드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에 의해서 어, 작성이 됐어요. 그러면 커, custom된 엠에이씨디를 봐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골드 크로스가 됐죠. 골드 크로스가 되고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돼도 바뀌지가 않아요. 음. 그 말은 뭐냐면 이 MACD 선과 무관하다는 얘기예요. 이, 이 oscillator가 이 MACD 선과 무관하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러면 이 oscillator는 무슨 역할을 하냐, 이렇게 보시면 이 추세를 보시면 여기서 상승 추세, 이렇게 하락 추세로 바뀌잖아요. 그 추세에 이제 비슷하게 맞게 작성이 되게 돼 있어요. 음. 보면 여기서 상승 추세, 여기서 상, 이제 oscillator가 계속 파란색이죠. 이제 하락 추세로 바뀌면서 oscillator는 계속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custom된 엠에이씨디는 oscillator가 어, 추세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MACD 선은 어, 기존 MACD 선보다 어, 조금 더 이제 예민해요. 어, 어떤 부분이냐면 지금 기존에 있는 엠에이씨디가 여기는 영선, 영선 바로 근처까지 왔잖아요. 근데 custom된 엠에이씨디는 영선을 뚫었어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예민하다. 음, 이렇게 뚫어도 어, 이, 이런 식으로 이제 영선 밑, 밑으로 안착을 하지 않는 이상 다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살짝 뚫은 거는 어, 의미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하락 추세로 가려면 이 추세가 바뀌어야 돼요. 이 추세가 바뀌어야 되고 이 oscillator가 이제 빨간색으로 음, 바뀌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살짝 뚫은 거는 어, 상관이 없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매매에 적용하는 방법은 어차피 저희 매매의 핵심이 어, 추세를 찾는 거잖아요. 추세. 음, 추세를 찾고 놓, 놓고 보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추세 찾는 법은 제가 이제 이골이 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생략을 하고, 추세를 어, 대신에 제가 시간을 이렇게 다 넣어놨어요. 음, 추세에 맞는 시간을 어, 넣어놔서 이 시간에 따라서 봐볼게요. 여기가 두 시 상승이니까 음, 엠에이씨디가 이렇게 영선 위에 이렇게 안착을 하죠. 안착을 할, 하면 추세가 상승 추세로 바뀌어 있어요. 음, 추세를 먼저 찾는 거죠. 일단 상승 추세인지 차트에서 먼저 상, 추세를 찾고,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oscillator가 상승 추세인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확인을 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다 만족이 되면 어, 이렇게 지지선에서 저희가 포지션을 잡을 수 있잖아요. 이게 일 차 지지선, 이 차 지지선. 일 차 지지선에 왔을 때 포지션을 잡는데, 이 포지션을 잡았을 때 어, 엠에이씨디 위치를 보는 거예요. 지금 엠에이씨디가 영선 위에 안착을 했죠. 음. 그러면 여기서 이제 포지션 잡으면 더 확률이 커지겠죠. 저희는 이제 두 가지를 계속 확인하는 거예요. 두 가지씩. 추세도 두 가지의 추세, 차트의 추세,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의 추세, 둘 다 상승 추세죠. 그리고 타점을 잡을 때도 지지선에 왔을 때 타점을 잡죠. 여기가 지지라고 보고 타점을 잡는 건데, 여기가 지지인지 확인을 하려면 이 엠에이씨디 선이 어, 영선을 이제 크게 뚫지 않는 이상 어, 지지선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지선이 지지를 받는 지지선인지 아닌지를 이 커스텀된 엠에이씨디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예, 여기가 영선을 크게 뚫지 않는 이상 지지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지지선에 왔을 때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어, 세 번 정도 왔네요. 그러면 어, 여기서 포지션을 잡을 때 엠에이씨디 위치를 어, 봐볼게요. 지금 여기서 엠에이씨디가 어, 영선 위에 있죠. 그리고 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리고 세 번째는 엠에이씨디가 깨졌는데 살짝 깨진 거는 상관없다고 했, 어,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게 하락 추세로 가려면 <clears throat> 이 macd 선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요. 음, 지금 이, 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어, 여기서 추세가, 여기서 추세가 차트의 추세가 하락 추세로 바뀌어야 돼요. 그리고 이 macd 추세도 이제 여기서부터는 하락 추세로 바뀌어야죠. 어, 이런 과정이 있어야, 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깨는 거는, 어, 상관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숏 포지션, 숏 포지션을 지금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 네 번 포지션 잡을 때, 어, 차트 추세가 이제 하락 추세죠. 하락 추세고 macd 추세도 하락 추세. 그리고 이 저항선에 왔을 때, 저항선에 왔을 때 macd 위치가, 음, 대부분 다 영선 아래 있죠. 그러면 롱 포지션하고 숏 포지션 이렇게 잡으면 돼요. <clears throat> 어, macd 선으로 이제, 어, 기술적 분석할 때 이렇게 영선 위에 올라오면 상승 추세죠. 음, 여기서 상승 추세. 그 다음에 영선 아래, 영선, 영선을 돌파하고, 어, 이제 영선 아래 안착을 하면 하락 추세예요. 하락 추세. 음. 그러면 거기에 맞게 이 oscillator가 작성이, 작성이 같이 돼요. 네. 그래서 영선에 따라서 이 oscillator가 어, 작성이 되는 건 아니에요. 여기를 보면 이렇게 영선을 이렇게 돌파를 해도 어, 바로 바뀌진 않아요. 그래서 이 엠에이씨디와 이 oscillator는 어, 별개다. 음, 이렇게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몇 개만 더 봐볼까요? 음, 네 시 차트, 네 시 차트 가서 차트 상승 추세, oscillator 상승 추세. 그러면 지지선에 왔을 때 롱 받을 수 있겠죠. 이렇게 여기는 일 차 롱, 이 차 롱 네 번 정도 잡을 수 있죠. 그러면은 여기 있을 때 macd 이제 포지션을 확인하는 거예요. 영선 위에 있는지 내려왔는데 어, 여기는 포지션이 없네요. 여기와 여기, 그 다음에 여기죠. 그럼 여기서 롱 한 번, 여기서 두 번, 여기서 한 번. 음. 그러면 여기 타점이 왔을 때 macd 선도 이렇게 같이 어, 확인하면 어, 확률을 더 높일 수 있다.
어, 여기가 세 시 차트니까 여기서 숏 한번 들어가죠. 여기서 두 번, 여기 일 차 숏, 이 차 숏, 여기는 일 차만 들어가는 거죠. 그럼 여기 타점이 왔을 때 엠에이씨디가 이제 영선 밑에 안착을 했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보면 영선 밑에 다 있어요. 어, 그러면 엠에이씨디 활용은 음, 기존에 저희가 했던 방식 그대로 사용을 하면서 어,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확인을 하는 거고, 추세 반전이 됐을 때, 어, 추세 반전이 이렇게 됐을 때, 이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바뀌었을 때 이 macd 라인도 같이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 macd 라인이 하락 추세니까 영선 아래 있다가 영선 위에 안착을 하는지, 예, 영선 위에 있어야 상승 추세로 가는 거죠. 추세가 바뀌어서 어, 엠에이씨디가 영선 위에 안착을 했으니까 어, 지지선에 오면 어, 롱을 받을 수 있겠다. 어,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 지표는 기존 어, 지표들과 같은 매매법을 어, 확인을 하는 수단으로 어, 사용하는 어, 지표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